써니의 미니 다육하우스입니다. 어제도 하루 종일 비가 왔습니다. 제가 창아이들 보고 간지 이제 하루 만에 어제도 종일 비가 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잠깐 소강 상태인데요. 오늘 또 저녁에 비가 많이 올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 그리고 다음 주 중에도 계속 비 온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정말 여름보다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이쪽 아이들을 원래는 이제 여기 비닐 있잖아요. 비닐을 걷어놓고 연휴를 보냈었는데 이틀 전에 왔을 때 이쪽에는 비를 너무 많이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비닐을 덮어놓고 퇴근을 했었고요. 오늘은 실질적으로는 이 아이들보다 창 아이들이 걱정이 돼서 계속 며칠을 비를 맞았는데 어제 또 맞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창 아이들이 걱정이 돼서 이제 잠깐 오후에 들렀는데 예쁜 고양이 새끼들도 또 왔고 해서 고양이 밥도 챙기고 겸사겸사 왔는데 창은 또 아주 무사하게 잘 있네요. 창은 또 무사하게 잘 있는데, 정말 오늘 오후부터 내일 또 비 오고 며칠 비를 오는데 창, 그냥 놔둬도 될지 사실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는 제가 이제 저쪽 선반을 이제 고양이들한테 양보를 하고 이제 요 선반하고 저쪽 회사 사무실 입구 쪽에 있는 그 선반에다가 아이들을 올려놨는데 더 이상 이제 비가림막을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일단은 며칠 비 맞은 것도 지금 아이들한테 영향이 없고 괜찮은 것 같아서 지금 방치를 해놓고 가야 되는 상황이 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 비가림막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laughs> 오늘 이제 창도 괜찮고 해서 이쪽으로 와서 아이들 살펴보는데요. 얘네들은 이제 연휴 때 한 3일 정도의 비를 맞은 아이들인데요. 얼굴들이 정말 다 빵떡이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안 좋은 아이를 찾았는데 뭐냐면 이 아이가 핑크 플로라 쌍두거든요. 엄청 예쁘게 자랐던 아이고요. 뭔가가 좀 이상하죠. 얘가 처음에 발견된 게 요건데, 요거는 이제 구멍 뚫린 거 제가 아, 뭐지? 벌레가 와서 먹었나? 이런 생각도 하긴 했지만 뭐지? 뭐지? 이러고 있었는데요. 오늘 와서 보니까 이게 지금 벌레 먹은 자국인 것 같긴 해요. 진짜 벌레들이 이렇게 얘를 습격을 해가지고 이렇게 갑자기 잎장이 이렇게 되어버렸거든요. 와, 진짜 상한 것 같지는 않은데 구멍이 뻥뻥 뚫려 있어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지금 요 뒤쪽에도 요 두 군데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제 잎장 정리를 하긴 할 건데, 아, 진짜 왜 이럴까요? 너무 안 예쁜 거 있죠. 제가 이 아이 쌍도 정말 몇 년 됐거든요. 올해가 이제 2년째인데 정말 이뻐지지 않을 모양입니다. 에휴, 이게 벌레가 이렇게 먹어가지고 다 떼어내게 생겼습니다. 밑에 잎장들 안 이뻐가지고 다 떼어낼 것 같고요. 이렇게 떼어낼 것 같고가 아니라 이렇게 떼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이게 참, 아, 뭘까요? <laughs> 벌레가 안 보이거든요. 안 보여서 제가 저거 구멍 하나 난 거 가지고 이제 그냥 에이 대수롭지 않게 그냥 방치를 했었는데, 벌레가 와가지고 이렇게 습격을 해버려가지고 이렇게 미안하지만 이렇게 다 떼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아, 말도 안 돼. <laughs> 핑크플로라 진짜 멋지게 잘 자랐던 아이인데 이렇게 돼버렸어요. 이게 벌레와 또 이렇게 화상의 영향도 있었고 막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핑크플로라가 잎장이 다 떨어져서 이렇게 안 이뻐지는 상황이 되어버렸네요. 대체적으로 아이들이 다 빵떡이가 되어 있고요. 제가 저쪽에 들어갈 공간이 없어서 아까 이제 하나하나 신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잠깐 들어갔다 나왔는데, 이거 핑크플로라 꺼내느라고 들어갔었거든요. 이렇게 나나우쿠미니 빵떡이 되어 있죠. 진짜 이쁘고 또 얘 레드탑도 이렇게 얼굴이 커졌어요. 그리고 얘 좀 힘들어했던 나나우쿠미니 뭐죠? 묵둥인데 묵둥이도 이렇게 얼굴이 커졌고요. 휴밀리스 슈가베이비도 이렇게 파랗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힘들어했던 이 아이 아미스타죠? 아미스타도 얼굴이가 빵떡이가 되었습니다. 얘는 여기가 아마 이제 코사지인 것 같은데 확실히 이제 이게 물 먹은 게 다르네요. 여기 부분이 코사지인 것 같아요. 제가 합식해 놓고 키우던 아이들인데요. 저렇게 됐고요. 얘가 이제 러우 두포드 합식이. 얘 추비바니도 잎장 진짜 못 났었거든요. 근데 이뻐졌습니다. 얘 아메스트로 대품. 얘가 로사로아인데요. 이렇게 빵떡이가 되었고, 얘도 샤몽인데요. 샤몽인데 이렇게 빵떡이가 되었습니다. 얘가 뭐였더라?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아, 블루엘프. 블루엘프도 빵떡이. 얘네들은 이제 명절 때 한 3일 정도 계속 온비를 맞았던 아이들인데, 얘네들도 이렇게, 얘 로제예요, 로제. 아이고 세상에 완전 대품이 되었네요. 이렇게 로제가 자라고 있고요. 수연이, 아이고 저 고양이 말썽 또 일으키네요. 노랑이가 이 비닐 안에 들어왔어요. 지금 제가 여기가 이제 딱 자기 자리로 자리 잡은 것 같아요. 말썽, 너 내려오면 안 된다. 혼난다. 안 돼. 큰일 났습니다. 이제 여기도 고양이의 영역이 되어버렸고, 여기 이제 그물망이 있긴 있는데, 이제 딱 요 뭐죠? 요 비가림막 안쪽이거든요. 얘가 이제 비를 안 맞으려고 요 안쪽으로 기어 들어왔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며칠 연휴 동안에 이 길을 얘가 알아버려 가지고 여기는 이제 제가 저 노랑이가 점령을 하게 됐고요. 아, 큰일입니다. 하우스 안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여기서 얘네들이 노숙을 해야 되는데 한 2달 정도 더 있어야 되는데 저 노랑이를 어떻게 막아내야 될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아, 얘 때문에 이렇게 잎장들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 제가 고양이가 이런 데 들어와도 이렇게 살금살금 들어오긴 하더라고요. 살금살금 들어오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죠. 저런 일이 생긴답니다. 어디 갔니? 아, 그래서 이제 와, 깜짝 놀랐어요. 제가 고양이가 떨어졌는지 어디로 갔는지. 하여튼 이런 일들이 자꾸 생겨가지고 다육이들이 수난을 당하고 있네요. 어디로 갔지?
제가 고양이 때문에 영상을 길게 못 찍고 <laughs> 잠깐 끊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롤리폴리도 잘 있고, 다른 너무 이렇게 얌전하게 있으면 딱 좋은데 이 고양이들하고 같이 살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한 번씩 생기네요. 제가 집시 이제 못 놔줬다고 얘 하나 또 저쪽으로 데리고 왔잖아요. 데리고 왔는데 여기 이렇게 조금 색깔이 이렇게 변했고요. 얘는 연봉금이에요. 연봉금도 이렇게, 얘는 파스텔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아무래도 고양이 때문에 잠깐 끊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연속 비가 와서 걱정하는 바람에 잠깐 들렀는데 괜찮습니다. <laughs> 그냥 일단은 어떻게 되는지 방치를 해놓고 또 월요일날 출근하니까 출근해서 상황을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여러분.